안녕하세요. 맹수녀의 북카페입니다. 좋은 혼합법의 비밀. 바이올린 제작 단계 중 가장 아름다운 과정을 뽑으라면 칠하는 과정을 빠뜨릴 수 없습니다. 칠을 통해 나무는 시각적 아름다움을 얻습니다. 빛나는 옷을 입습니다. 초벌칠의 굴절률은 기적을 일으킵니다. 칠을 통해 가문비나무의 결이 더 깊은 곳까지 들여다보이고 표면이 입체적으로 살아납니다. 좋은 칠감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고 나무를 살려줍니다. 나무 속에서 환하게 불을 밝힙니다. 고급 칠감에는 수많은 성분이 섞여 있지요. 어떤 성분을 얼마만큼 섞어야 하는지 그 비율은 전통적 혼합법을 통해 전해 내려옵니다. 그리하여 오늘날 바이올린 장인의 작업장마다 의뢰 칠감 혼합법이 있습니다. 그 혼합법의 비밀은 사람의 공동생활을 연상케 합니다. 끈끈한 진주알 같은 메스티컴은 칠감에 섞여 유화제 역할을 합니다. 화석처럼 단단한 호박수지는 칠감 속에서 녹아 아마인유와 합쳐집니다. 불그레한 벤조인은 칙칙함을 거두어 칠이 빛나게 합니다. 이 밖에 알로에, 천연 고무수지, 다마르, 산다락 등 모든 수지가 저마다 지닌 재능을 발휘합니다. 좋은 혼합법은 다양한 성분을 조화롭게 섞어 최고의 칠감을 만들어냅니다. 마치 다양한 재능이 어우러지는 세상이 아름답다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재능은 따로따로 고독하게 존재할 때가 아니라 함께 작용할 때 빛을 발합니다. 육체적 재능, 정신적 재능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각각의 수지는 칠감 안에서 고유의 재능을 발휘하며 녹아듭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모두 고유한 선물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서로 더 존중하고 이해해야 합니다. 신은 사람들에게 재능을 나누어 줄 때 그것이 다른 사람의 믿음과 사랑 안에서 작용하도록 했습니다. 서로 믿지 않고 존중하지 않으면 우리는 칠감 속에서 녹지 않는 고독한 성분으로 남을 것입니다.
수지도 염료도 기름도 그 자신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 적절한 온도에서 적절한 양이 섞일 때 저마다 지닌 재능을 한껏 발휘합니다. 따뜻한 온도는 사랑을 상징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재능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재능을 더 귀하게 여길 때 공동체가 살아납니다. 당신은 공동체를 살리는 사람입니까? 충고와 판단의 차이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에 달렸습니다. 긍휼은 아픔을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마음의 눈으로 보는 것입니다. 당신은 마음의 눈을 보고 있습니까? 당신은 마음의 눈으로 보고 있습니까? 하느님은 우리에게 재능을 줍니다. 하지만 그 재능을 인식하고 환영하고 발휘하고 더 발전하게 하고 실수를 용납하는 것은 우리 몫입니다. 신이 내린 재능을 보호하고 사랑하는 일은 우리에게 달렸습니다. 사람들은 하느님이 자신에게 무엇을 주고자 하는지 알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하느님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내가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선물을 주었는지 깨닫는 것이 네 몫이다. 너는 네 삶을 통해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준 선물을 이끌어내어라. 혹시 우리의 시선은 너무 자기 자신에게만, 자신의 재능에만 머물러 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 만나요.